미국 전쟁부가 대만에 대한 무기 판매 발표했습니다. M 일 공 구 에이 칠 자주포, 해머스 장거리 정밀 미사일 타격 시스템, 에이에이치오아이 고형 헬리콥터 부속품, 알티우스 육백 밀리미터 및 칠백 밀리미터 드론 시스템 등 약 백십일억 달러에 달합니다. 현재 의회 통보 절차를 진행 중이고 일 개월 후에 정식 발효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. 트럼프 이 점 영에서 대만 무기 판매는 이번이 두 번째입니다. 미국은 십일월 십삼일에도 전투기 및 수송기 부속품 등 삼억 삼천만 달러 규모의 대만 무기 판매를 승인했었습니다. 궈야후이 대통령 부대변인은 대만 정부는 진심으로 감사해하고 이번 조치는 대만 관계법 및 여섯 가지 보증에 따라 대만 안보 기여에 지속적으로 약속을 이행해주고 있다. 대만, 미국은 긴밀하며 미국이 대만의 국방 수요를 매우 중시하고 있음을 보여준다고 말했습니다. 이어 궈 부대변인은 내년 국방 예산은 나토 기준에 따라 지디피의 삼 퍼센트 이상에 도달, 삼십 년까지 오 퍼센트에 도달할 수 있을 것입니다. 대만 해협과 인도태평양 지역의 평화와 안전은 국제사회의 안전과 번영에 필수적이라고 말했습니다.